명절들 잘 보내셨습니까? 2025년도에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영가족들의 가정에 그리고 임하는 모든 곳마다 넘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골로새 지역에 살았고 부유했던 빌레몬이라는 동역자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보내게 된 이유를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면 빌레몬에게는 오네시모라는 노예가 있었습니다. 이 오네시모는 어느 날 주인의 돈을 훔쳐 달아나게 됩니다. 그러다 잡혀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그 감옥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 복음을 듣고 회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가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오네시모를 위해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그 편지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먼저 편지의 서두에서 그가 예수님과 성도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과 신실한 믿음을 변함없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빌레몬과 그의 가정을 칭찬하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만난 오네시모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바울은 오네시모를 향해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전에는 너에게 무익한 존재였으나 이제는 바울과 빌레몬에게 유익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가 복음을 듣고 변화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복음을 위해 나를 섬기게 했으면 하지만 오직 자신의 뜻대로가 아니라 빌레몬의 뜻대로 하길 원한다라고 하면서 빌레몬의 승낙을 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비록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으나 초대교회에서 충분히 영향력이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레몬 또한 바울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양해를 구하지 않아도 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냥 오네시모가 감옥에서 나를 만나 복음을 듣고 변화되었다. 그리고 이제 충성스러운 동역자가 되었으니 빌레몬에게 그렇게 알라고 일방적으로 통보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권위, 자신의 영향력을 내세우지 않고 오히려 전후 사정을 잘 이야기한 다음 겸손하게 빌레몬의 의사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빌레몬의 결정에 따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상대방보다 우위에 있음에도 자신이 내세울 수 있는 것들을 내세우지 않고 겸손하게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며 용서와 사랑을 통해 하나됨을 추구하는 사도 바울의 이러한 모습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새중앙 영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네시모를 예수님으로 사랑으로 변화된 동역자로 빌레몬에게 소개하고 있는 바울은 전에는 종의 신분이었던 오네시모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여기고 자신을 대하듯 그를 영접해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6절 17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아멘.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전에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끼쳤던 금전적 손해와 다른 빚진 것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자신이 갚겠다라는 약속을 친필로 하고 있습니다. 그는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리스도의 형제로 받아줄 것을 요청하고만 있지 않고 오네시모 때문에 그가 받았고 겪었던 금전적 손해를 본인이 직접 갚겠다라는 약속을 하면서 그의 마음까지도 헤아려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진 빚을 빌레몬에게 갚아주겠다라는 약속을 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네시모는 바울에게 빚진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달라라고 요청을 하면서 나에게 빚진 것을 이것으로 대신하겠다라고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바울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합리적으로 그에게 이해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신들이 행사해야 할 권리와 그만한 능력이 있다면 거침없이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 일반적인 범주를 벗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권위와 권력 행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과 화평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이었습니다. 이것을 위해 자신은 자신이 사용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내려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설사 바울이 자신의 권위를 행사한다고 할지라도 바울을 향해 손가락질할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내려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유익보다 공동체와 교회의 하나됨이 더 중요했던 것이었고 평소 그가 가르쳤던 것과 행하는 것에 일치하는 언행일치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교회와 공동체에 유익이 되는 것입니까?
비록 내게는 손해가 된다고 할지라도 교회와 공동체의 유익이 된다면 내 것을 아낌없이 내려놓을 줄 아는 바울과 같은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바울은 편지의 말미에서 빌레몬을 향해 오 형제여 라고 부르며 자신의 간절함을 표현하며 주 안에서 이루어질 빌레몬의 성숙한 행동을 통해 자신이 기쁨을 얻을 수 있게 하면서 이것으로 말미암아 빌레몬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이 평안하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 속에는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받아줄 것을 강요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이 편지를 보고 빌레몬이 자신이 요구한 것 그 이상으로 순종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확신을 가지고 그를 향한 깊은 사랑을 가지고 빌레몬을 향해 계속해서 형제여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바울이 빌레몬을 형제로 부른 것처럼 빌레몬도 바울의 요청에 따라 오네시모를 종이 아닌 형제로 맞이하게 해달라고 부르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오네시모는 이 바울의 요청에 따라서 이제 오네시모를 형제로 부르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초대교회 역사 속에서 오네시모는 교회 지도자가 되어 신실하게 자신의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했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해 그리스도인의 사랑과 용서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비록 내게 손해를 끼치고 내게 유익이 되지 않는 존재라고 할지라도 사랑으로 품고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나라의 유익을 생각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와 공동체를 위해서라면 마땅히 행할 수 있는 자신의 권한조차 권리조차 내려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며 원수조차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가 먼저 그 사랑을 받았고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빚진 자로서 다른 사람을 통해 우리가 진 빚을 조금이라도 갚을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